노래하는 휠체어, 문보근. 이 글은 실화입니다. 어느 날 세상은 내 두 다리를 앗아갔습니다. 하루아침이었습니다. 교통사고라는 이름의 벼락이 내 삶을 반으로 꺾어버렸습니다. 나는 걸을 수 없었습니다. 다시는 땅을 밟을 수 없다는 현실은 복도 끝에 박힌 응급등처럼 차갑고 선명하게 나를 몰아세웠습니다. 세상은 살아서 다행이라 말했지만 나는 묻고 싶었습니다. 대체 내가 살아서 어디까지가 다행인가요? 몸과 마음이 산산조각 났는데 이딴 목숨 다행인가요? 내 몸은 망가졌고 마음은 더 깊이 무너졌습니다. 죽고 싶다는 말조차 아까운 날들, 나는 몇 번이나 숨을 내려놓으려 했습니다. 수면제 위에 눈물을 얹고 삼킨 밤도 있었고 창문 밖으로 마음을 던지려던 새벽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나는 자꾸 사라졌습니다. 마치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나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나는 문득 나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죽을 사람이었다면 그 사고에서 끝났어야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건 어쩌면 살 이유가 남아있다는 뜻은 아닐까? 그 질문이 내 안에 꺼져가던 등불을 다시 켰습니다. 그래, 이왕 다시 사라진 인생이라면 누구에게든 작은 빛 하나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떠올렸습니다. 오래전 마음 한구석에 접어두었던 꿈, 노래.
무대가 있었고 조명이 있었고 숨결 같은 선율이 내 심장을 울리던 꿈, 열광하는 팬들을 상상하며 잠 못 들던 밤. 하지만 지금 나의 꿈은 스포트라이트가 비추는 공연장이 아닌 작은 어느 병실, 허름한 어느 마을 회관, 혼자 울고 있는 어느 전화 속으로 그곳이 내가 다시 서게 된 무대였습니다. 휠체어가 내 두 다리가 되었고 노래가 내 날개가 되었습니다. 나는 앉은 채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니 나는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누군가 절망 앞에서 주저앉아 있을 그 순간을 향해 나는 노래로 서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늘을 향해 갑니다. 의자에 등을 기대지 못한 사람, 말없이 울고 있는 사람, 스스로를 잃어버린 사람에게로 내 노래가 그들에게 작은 등불이 되길 바라면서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저 암 환자입니다. 지금도 혼자 방에 누워 있어요. 그런데 우연히 선생님 노래를 듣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이유를 봤습니다. 사람들은 내게 말합니다. 당신은 빛과 소금 같다고. 하지만 나는 압니다. 나는 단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던 사람일 뿐. 그리고 그 밤 노래 하나를 들고 다시 걸어가기 시작한 사람일 뿐. 이제는 나도 누군가의 어둠 속에 등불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외치고 싶습니다. 죽긴 왜 죽어? 죽음도 사치다. 어차피 한 번은 죽을 인생. 죽을 힘 다해 살아. 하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싶습니다. 나도 한때는 죽는 길이 유일한 선택지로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와서 돌아보니 그런 선택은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일어나니까 가지더라고요. 일어나니까 뛰어지더라고요. 일어나니까 살아갈 이유가 선물처럼 오더라고요. 노래, 아, 노래. 노래는 내 삶의 견인차, 나의 빛, 나의 꽃, 나의 숨. 오늘도 나는 휠체어를 타고 노래합니다. 누군가의 주름진 손을 꼭 잡고 누군가의 텅 빈 마음을 어루만지며, 목소리는 지치고 숨은 짧지만 노래는 정직하게, 내 노래 안에는 내가 울면서 건넨 모든 기도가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부릅니다. 당신이 멈춰서 있어도 괜찮다고. 하지만 아직 삶은 끝나지 않았다고. 나는 노래로 말하고 싶습니다. 비록 유명 가수처럼 아름다운 목소리는 아니지만 내 노래는 안반에서 솟는 샘물 같다고 하늘에 대고 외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노래하는 휠체어입니다. 나는 노래하는 나팔입니다. 누군가에게 희망의 소리로 들리기를 기도하는 나팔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어둠 속을 걷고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빛은 언제나 어둠 속에서 시작되니까요. 기억하세요. 어둠은 당신을 삼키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의 빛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위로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를 안아줄 수 있는 힘이 당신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걷는 일이 버거워도 그 자리에 주저앉지 마세요. 당신의 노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세상은 아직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개를 들고 가슴을 열고 오늘도 한 줄기 숨처럼 살아내 주세요. 그게 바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의 노래입니다. 내 휠체어를 보세요. 이 휠체어는 나에게 때로는 절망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희망입니다.